There was 있었습니다. A new padlock, 새로운 자물쇠가. On the door, 문 위에는. And a sign, 그리고 새로운 표지판이. But 그러나 the sign, 그 표지판은 was 이었습니다. In 방법. German, 독일어, 독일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They couldn't read. 그들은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The words, 그 말들을. I wonder, wonder도 두 가지. 놀라다, 궁금해하다. Wonder 뒤에 if는 무조건 whether입니다. 뭐뭐인지. 나는 궁금하다. 미세스 Hershey가 is sick, 아픈, 아프신지 궁금하다. Emery said, 엠머리가 말했습니다. As 뜻 세 가지 로서 때 때문에 중에서 뭐말 때. They, 그들이 walked, 걸어서 저 멀리 걸어서 거기에서 떨어져 나올 때. I saw her. 시소시 나는 봤어 her 그녀를 Saturday 토요일에. Ellen said, 엘렌이 말했습니다. She was, 그녀는 있었어 with 뭐뭐와 함께 her husband 그녀의 남편과 and their son 그들의 아들과 함께. They all looked, look 보다 보이다 보이는 것 보는 것. 여기서는 보이다. 그들은 모두 보였어. Just fine. 그냥 괜찮게 보였어. Or 아니면 at least, at least 적어도. Least 가장 적은. 가장 적은 양에서도 적어도. The parents, 그 부모님들은 looked 보였어. Just fine. 좋게 보였어. The son, 그 아들은 always 항상 looks 보여. Like 두 가지 좋아하다 뭐뭐처럼 중에서 뭐처럼.
Horror, 공포. A가 붙었네요. A는 셀 수 있는 거죠. 하나, 두 개, 세 개. 이럴 때는 공포들, 공포 셋, 공포 넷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공포스러운 것, 무서운 것처럼 이런 식으로 셀 수 있는 말로 말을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공포스러운 것처럼 보였어. She giggled. Giggle, 힉힉대고 웃다. 힉힉 웃다. Anne-Marie made a face. Make a face, 인상을 쓰다. Frown. The Hirsch family, 허쉬 가족은 lived, 살았습니다. In the neighborhood, neighborhood, 동네. 그 동네에 살았습니다. So, 그래서 they had seen, 시소신. 과거분사 앞에 had, 이전에 이미. 그들은 이전에 이미 본 적이 있습니다. 보았습니다. The boy, 그 소년을, 그 소년 이름이 Samuel, 사무엘을 often, 자주. He was, 그는 이었습니다. Tall, 키가 큰 teenager, 십 대 소년이었습니다. With 뭐뭇을 가지고 있는 thick, 두꺼운, thin, 얇은, glasses, 안경을. 안경이 오른쪽 유리 하나, 왼쪽 유리 하나, 두 개죠. 그래서 glasses라고 합니다. Stooped, 웅크러진, stoop, 수그리다, 웅크리다. Shoulders, 어깨를 가진. 어깨가 왼쪽, 오른쪽 두 개이기 때문에 들을 꼭 붙입니다. And unruly hair, 한 단어입니다. 헝클어진 머리. 룰이 줄을 긋다죠. 줄을 그어서 규제하다, 정리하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unruly는 정리가 되지 않은 그 정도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Unruly hair가 한 단어입니다. 헝클어진, 정리되어 있지 않은 머리를. He rode, ride, rode, ridden, rode, 타고 갔습니다. A bicycle, 자전거를. To school, 학교로. 주어 동사가 끝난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학교에서는 분사구문. Lean, 기대다. 기대면서 forward, 앞쪽으로. Backward, 뒤쪽으로.
And squinting, squint, 실눈을 뜨다. 실눈을 뜨면서 잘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Wrinkling, wrinkle, 주름, 주름을 잡다. 주름을 잡으면서 his nose, 그의 코에 to 뭐뭐 하기 위해서 nudge, push slightly, 살짝 밀다. 살짝 밀기 위해서 his glasses, 그의 안경들을 into place, 제자리로 들어가도록. 안경이 무거우니까 아래로 내려오죠. 그래서 코를 움직여서 위로 올려 보내는 겁니다. His bicycle, 그의 자전거는 had, 갖고 있었습니다. Wooden, 나무로 된, golden, 금으로 된, 나무로 된 wheel, 바퀴들을. Now that, 지금 뭐뭐이기 때문에. Rubber, 고무, tire, 타이어들은 weren't available, available 손에 넣을 수 있는. 고무 타이어들은 손에 넣을 수 없기 때문에. And creaked, creak, 삐걱거리다. Creaked, 삐걱거렸습니다. And clattered, clatter, 덜컹거리다. Clattered, 덜컹거렸습니다. On the street, 길거리 위에서. I think, 내 생각에 the Hersheys, the 나오고 성씨가 나온 다음에 들은 그 사람네 가족입니다. 허쉬네 가족이 all, 모두 went, 갔어. On a vacation, 휴가로. 휴가를 갔어. To 뭐뭐로? Seashore, 바다, shore, 물가. 바닷물가로. Kirsty announced. 커스티가 자기 생각을 알렸습니다. And I suppose, 그러면 내 생각에 suppose, think. They took, take, took, take. 그들은 가져갔겠군. A big basket, 큰 바구니를. Of pink frosted cupcakes. 핑크색 당의가 입혀진 컵케이크들의 바구니를. With them, 그들이 갈 때.
라고 Anne-Marie said, 앤머리가 말했습니다. Sarcastically, 빈정대면서, 비꼬면서. To her sister, 그녀의 여동생에게. Yes, 맞아. I suppose. 내 생각에 they did. 그 사람들이 아마 가져갔을 거야. Kirsty, 커스티가 replied. Reply, 대답, 대답하다. 커스티가 대답했습니다. Anne-Marie and Ellen, 앤머리와 엘렌은 exchange, 교환하다. 교환했습니다. Looks, 표정들을 보이는 것, 표정을 교환했습니다. 관계대명사죠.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합니다. Mean, meant, meant. 발음이 ment입니다. 의미하는 땡땡 앞에 있는 말을 설명하죠. Kirsty is so dumb. So 매우 dumb 멍청한. 원래 dumb의 의미는 말을 못하는 의미죠. 말을 못하니까 멍청하게 보인다고 이렇게 쓰는 표현입니다. No one, 하나도 없는 사람이 그 어떤 사람도 뭐뭐하지 않다. In Copenhagen, 코펜하겐의 그 어떤 사람도 had taken, 가져가지 못했다. A vacation, 휴가를. At the seashore, 물가에서. Since 두 가지, 뭐뭐 이후로, because 왜냐면 뭐뭐 때문에. 전쟁이 시작된 이후로. Begin, began, begun. There were 있었습니다. No, 하나도 없는 pink frosted cupcakes. 핑크색 당의를 입은 컵케이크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There, 동사 앞에 해석하지 않죠. Hadn't been, 없었습니다. 이전에 이미, 그 이전부터 과거까지 없었습니다. For는 시간 앞에서 동안이죠. Months, 여러 달 동안 없었습니다.